안녕하세요. 순천시민대학에서 컴퓨터 첫걸음 강좌를 진행하는 이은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수업할 내용에 대한 맛보기 강좌로 먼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학습 주제는 내 컴퓨터에 대한 기본 정보 바로 알기입니다. 맨 먼저 내 컴퓨터의 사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모르고 있다고 해서 컴퓨터 사용을 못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내 컴퓨터에 대한 기본 정보를 숙지하고 계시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왼쪽 맨 아래에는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시작 버튼 위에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세요. 여러 메뉴들이 보이시죠? 그 중에서 시스템을 클릭하세요. 시스템에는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장치의 사양과 윈도우즈 사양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설치된 램은 메모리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이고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시스템 종류도 확인해 두세요. 64비트 또는 32비트 둘 중 하나로 표시됩니다. 나중에 프로그램을 설치할 일이 생기면 내 컴퓨터 시스템 종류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야 하므로 미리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려 윈도우즈 사양도 확인해 보세요. 윈도우즈 10 홈 또는 프로페셔널 이렇게 표시될 거예요. 현재 운영체제가 윈도우즈 10인 것을 모두 확인하셨나요? 상단의 닫기 버튼을 클릭하여 창을 닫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내 컴퓨터의 시스템을 확인하는 목적은 앞으로 수업은 윈도우즈 10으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간혹 윈도우즈 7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보안에도 취약하고 윈도우즈 10과 다른 점이 많으므로 업그레이드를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 학습 주제는 필요한 앱 찾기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이 일반화되어 앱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시죠? 애플리케이션의 줄임말로 특정한 작업을 하기 위해 이용하는 프로그램을 뜻합니다. 윈도우 7에서는 프로그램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윈도우 10에서는 앱이라는 명칭으로 사용합니다. 프로그램이나 앱 둘 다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앱을 찾는 첫 번째 방법은 화면 맨 아래쪽에 있는 시작 버튼을 이용하는 기본 방법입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때 나타나는 목록은 필요한 앱을 찾는 공간입니다. 마우스의 가운데 휠을 아래 방향으로 굴리면서 내 컴퓨터에는 어떤 앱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방법은 끝까지 내리면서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디에 있는지 익숙하지 않아 불편한 점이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해 주세요. 처음 상태의 바탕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앱을 찾는 두 번째 방법은 작업 표시줄에서 검색상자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검색상자가 저처럼 보이지 않는 분들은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바로 윗줄에 검색상자가 표시됩니다. 검색상자의 표시 방법이 개인마다 다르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검색상자 설정은 화면 맨 아래 작업 표시줄의 빈 공간, 즉 아이콘이 없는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검색 메뉴에서 설정합니다. 숨김이 선택되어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검색 상자나 돋보기 아이콘이 아예 나타나지 않습니다. 검색 메뉴에서 검색 아이콘 표시가 선택되어 있으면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검색 상자가 나타나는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검색 메뉴에서 검색 상자 표시가 선택되어 있으면 제가 사용하는 것처럼 항상 작업 표시줄에 검색 상자가 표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검색 상자에 찾고자 하는 앱의 이름을 전부 또는 일부만 입력해 보세요. 계산기 앱을 예로 들어 볼까요? 검색 상자에 클릭하여 커서를 만들고 계산기를 입력해 보세요.
이렇게 상단에서 앱이 표시되죠? 계산기를 찾으신 겁니다. 이번에는 계산기를 지우고 파일 탐색기를 찾아보세요. 검색 상자에 입력되어 있는 글자를 지우고 파일 탐색기 또는 탐색기만 입력하면 됩니다. 파일 탐색기 찾으셨나요? 잘하셨어요. 이 검색 방법은 시작 버튼을 이용하는 방법보다는 쉽지만 글자 입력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매번 글자를 입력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해 주세요. 처음 상태의 바탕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앱을 찾는 세 번째 방법은 샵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샵은 확장 상태에서만 표시되니 축소로 보이는 분들은 그 부분을 클릭하면 확장으로 변경됩니다. 이제 샵을 클릭하세요. 키보드와 비슷한 글자판이 보이시죠? 이 방법은 찾고자 하는 앱의 초성을 선택하면 그것으로 시작하는 앱을 검색해서 표시합니다. 계산기를 찾으려고 하니 기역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검색 결과에서 계산기 앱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폴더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들은 오히려 폴더 이름을 먼저 선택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아직 폴더가 익숙하지 않는 분들은 오히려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해 주세요. 저는 검색 상자를 이용하는 두 번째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만 어떤 방법이 좋을지 직접 실습해보고 익혀두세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컴퓨터 생활을 하시다 보면 앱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저장해둔 파일을 찾을 때가 많습니다. 어디에 저장해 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으실 때 검색 상자를 이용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찾는 방법에는 각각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반복해서 실습해 보시면 금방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는 검색 상자를 이용하여 메모장과 내 PC 앱을 찾는 것을 복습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세 번째 학습 주제는 자주 사용하는 앱 고정하기입니다. 먼저 컴퓨터 화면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바탕화면의 맨 아래에 있는 줄을 작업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작업 표시줄은 자주 작업하고자 하는 앱이나 지금 작업하고 있는 앱을 표시하는 곳입니다. 시작 화면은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측으로 보이는 공간을 말합니다. 컴퓨터에서 가장 손쉽게 보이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앱 아이콘을 만들어 두고 사용하면 별도로 찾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작업 표시줄에는 어떤 앱이 있나 살펴볼까요? 마우스를 앱 위에 올리고 1초 정도 기다리시면 말풍선으로 이름들이 표시됩니다. 앱 아이콘 아래 분홍색 줄이 표시되는 앱들은 현재 창이 열려있는, 즉 작업하고 있는 앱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모두 확인하셨지요? 그렇다면 작업 표시줄과 시작 화면에 앱 아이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산기 앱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계산기 앱을 찾으셔야 합니다. 검색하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검색 상자에 계산기를 입력하면 상단에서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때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클릭은 선택을 의미하므로 계산기 앱이 바로 실행되어집니다. 계산기 앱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거나 또는 우측에 아래쪽 화살표가 보이는 영역을 클릭하시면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는 말과 시작 화면의 고정이라는 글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하게 되면 작업 표시줄에 앱 아이콘이 고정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하세요. 열려있던 메뉴가 모두 사라지고 바탕화면이 보입니다. 작업 표시줄에서 계산기 앱 아이콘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있는 고정된 앱들은 클릭만 하면 바로 실행 가능합니다. 고정한 계산기 앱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 계산기 앱을 클릭하세요. 753 더하기 876 빼기 89는 결과값이 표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자주 이용할 수 있는 앱입니다. 사용을 마쳤다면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업 표시줄의 아이콘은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작업 표시줄 설정 또는 속성을 클릭해 주세요. 시스템 종류가 Windows 10 홈이냐 Windows 10 프로냐에 따라 표시되는 글자가 조금씩 다를 뿐 설정 기능은 차이가 없습니다. 작업 표시줄 설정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 끔 상태이면 아이콘이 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보통 크기의 아이콘으로 보이는 것이고요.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에 클릭을 해서 켬 상태로 두게 되면 아이콘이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이 작아진 만큼 필요한 앱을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은 늘어났지만 보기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을 끔 상태로 아이콘을 보다 크게 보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있는 아이콘 크기 설정이 끝났으니 닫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있는 앱을 지우고 싶다면 지우고 싶은 앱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를 클릭합니다. 작업 표시줄에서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것은 프로그램을 삭제한 것은 아니고 작업 표시줄에서만 사라진 것입니다.
작업 표시줄에는 자주 사용하는 앱들만 고정해 두시고 예전에는 자주 사용했지만 요즘은 별로 필요하지 않는 앱들은 제거하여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일 탐색기 앱으로 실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화면이나 작업 표시줄에 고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앱을 찾으셔야 한다고 했죠. 검색 상자에 탐색기 또는 파일 탐색기를 입력하면 상단에서 이렇게 파일 탐색기 결과가 표시됩니다. 검색된 파일 탐색기 아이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세요. 작업 표시줄에 고정으로 표시되는 분들은 작업 표시줄에 아이콘이 없다는 의미이고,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로 표시되는 분들은 이미 아이콘이 있다는 말인 거죠. 저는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클릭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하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보이는 영역을 시작 화면이라고 했었지요. 작업 표시줄에 앱 아이콘이 바로 보이는 상태가 복잡해서 싫은 분들은 시작 화면에 앱 아이콘을 고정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판 앱을 검색하고 시작 화면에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결과가 표시됩니다. 그림판 아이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시작 화면에 고정을 클릭하세요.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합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시작 화면에 그림판 앱 아이콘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앱 아이콘의 크기 설정은 아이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 크기 설정 화면에서 보통과 작게 두 종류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작 화면에 고정된 아이콘은 어떻게 제거하면 될까요? 그림판 앱 아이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시작 화면에서 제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을 클릭하겠습니다.
앱 아이콘 고정하기는 앱을 빠르게 찾아 손쉽게 이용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작업 표시줄이나 시작 화면 어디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에 고정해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화면에는 메모장 앱을 시작 화면과 작업 표시줄에 고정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